오늘 주제는요, 십자가 안에서라는 주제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를 통해서 묵상했는데 오늘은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 어떤 신앙일까요? 우리 오늘 성경 말씀은요, 우리에게 성도의 신앙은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자, 그렇다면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걸까? 언뜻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한번 바꿔본다면 십자가가 기준이 되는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은 좀 우리가 이해하기 편한 말로는 십자가가 기준이 되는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벗어나서는 생각할 수 없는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이 자신의 구원의 의지를 드러내시는 굉장히 독특한 방법이었죠. 우리 어제 묵상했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할 때의 방법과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하나님은 자신의 구원의 의지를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내셨어요. 승리나 형통을 통해서 드러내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를 죽게 하시고 모든 걸 내려놓게 하심으로 구원의 의지를 피력하셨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굉장히 독특한 것이죠. 그러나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요, 주님이 구원을 이루실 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부분의 방법이 거의 그렇습니다. 이해되거나 납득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우리의 본성과 거슬러요. 우리의 생각, 우리의 상식과는 맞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할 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순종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순종할 수 없다면 신앙은 시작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생각을 자꾸 얘기하다 보면 하나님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계시 방법이 우리와 동일하지 않으니까 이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서 주님 안에 이렇게 들어오기가 어렵죠. 그러므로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에 철저히 동의하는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기준으로 신앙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자신의 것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생각은 있고 주장은 있는데 자꾸 내려놓게 돼요. 이 내려놓는 훈련이 없으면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을 이룰 수는 없겠죠. 어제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 말씀하신다고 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어떤 것을 통해서도 다 말씀하세요. 공의와 정의를 통해서도 말씀하시지만 때로는 불의한 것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화목과 평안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지만 갈등과 반목을 통해서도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것을 통해서도 다 말씀하세요.
교회 안에서 인간적인 친목이 좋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기가 어렵다면, 인간적인 이런 친목이 좋아서 하나님과의 영적 연합이 어렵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배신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친하고 믿었던 이들의 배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만드실 때 사람들과의 이 배신, 절망 이런 것들을 사용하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렇듯 십자가 안의 신앙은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에 동의하는 신앙을 의미합니다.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주님께 동의하는 신앙을 훈련하시고 경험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나를 주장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어요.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앞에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믿음의 교제를 할 때 내 생각이 맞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황당하고 어려운 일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계속 십자가 안에 있어야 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옳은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 앞에 서면, 십자가 안에 들어가면 다 무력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1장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하나님의 방법에 철저히 동의하는 신앙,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좀 같이 한번 짧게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보시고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담아서 돌아가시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3절에 보니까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래? 그럼 빨리 가자. 빨리 가서 구해주자. 내가 고쳐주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 4절 보십시오. 4절 보니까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어떻게 여러분 들으실지 몰랐는데 저는 이게 딱 읽는 동시에 특별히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고 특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로 인하여 영광을 받게 하신다라는 말을 이렇게 들었을 때 조금 의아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에겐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병 들어 보셨습니까? 병으로 한번 고통당해 보셨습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지금도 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게 하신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사로의 병은 징계나 심판의 형벌로서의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으로서의 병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죠. 하나님은 이럴 목적으로도 여러분에게 병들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방법은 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납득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병들었다고 하면 자신이 건강관리를 잘못했다든지 아니면 무엇인가 범죄해서 하나님의 벌로서 혹은 심판의 형벌로서 병들었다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그거에 관계없이 나의 선함이나 약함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병들었다는 말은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조금 납득하기가 어렵다, 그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도구입니까? 근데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때에 따라서는 상처도 받을 수 있겠죠. 나의 그 어떤 것으로부터 비롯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가 이렇게 힘들다는 뜻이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십자가 안으로 초청하시는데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을 당할 때 하나님 원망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일들, 특히 행복이나 불행에 대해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의 방법에 여러분 주목하시는 신앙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세상적 관점이나 가치만으로 볼 것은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방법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를 헤아리는 관점, 그런 신앙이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이에요. 고통스럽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다고 말씀하시면 궁극적으로 그것을 생명으로 이어가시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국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성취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 안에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진수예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십자가 안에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이 하나님의 방법에 적극적으로 열렬하게 동의하시는 신앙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은혜가 쏟아지기 시작해요. 오늘 사실 여러분에게 권면 한번 해보세요. 내가 죽으면 절대 안 하고, 내가 손해보면 절대 안 하고, 내 생각과 다르면 동의할 수 없으면 함께 할 수 없고, 그런 신앙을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기해, 그러면 뭐 교회 지도자들이 얘기하는 게 다 맞습니까? 그렇지는 않죠. 근데 저는 어떤 신앙관을 갖고 있냐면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신앙을 견지하셔야 돼요. 교회 지도자들이 다 신이란 뜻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뜻을 이루는 방법이 그래요. 2000년 교회사 가운데 하나님은 이 방법을 계속 견지하셨고 그렇게 말씀해 오셨고 계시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뜻과 다른데 그것을 우리 안에서 받아들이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십자가 안에, 즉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의 그 엄청난 복이, 그 엄청난 생명이 우리 안에 나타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반응입니다. 나의 신앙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잘 될 때, 형통할 때, 좋을 때는 잘 몰라요. 왜냐하면 잘 풀리고 있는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안 될 때, 실망할 때, 쓰러질 때 그때 알게 돼요. 이게 이제 십자가 안으로 초청하시는 거거든요. 이럴 때 여러분 반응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왜 주시나 이렇게 얘기해 보면 여러 가지 십자가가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이 십자가 안에 딱 들어가면요, 우리의 속이 다 드러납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다 드러내 보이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렇게 달리면요, 다 튀어나와요. 이렇게 포장되어 있던 게 다 드러나요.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오고 신세 타령이 나오고 자기 비하하고, 이게 고난이 주는 특징이에요. 평상시에는 이런 거 잘 안 해요. 그냥 다 할렐루야 아멘 다 이렇게 해요. 그런데 십자가 안으로 딱 초청을 딱 받게 되면 모든 게 싹 다 드러나요. 내 안에 뭐가 있는지를 보게 하는 게 십자가예요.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를 십자가 안으로 초청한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오게 만들어요. 변화를 시키시는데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철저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내세요. 이것이 십자가의 원리이고 십자가가 주는 유익입니다. 우리는 종종 십자가가 없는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런 거잖아요. 이게 우리는 부당한 거 싫어하고 억울한 거 싫어하시죠. 나는 항상 이렇게 옳음과 정상적인 것과 그런 거 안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특히 신앙생활을 할 때 억울하고 싫어하는 거, 편치 않은 거 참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성경을 읽다가 베드로전서 2장 19절 20절을 읽은 적이 있는데 되게 감동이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 지금 아름답다는 말이 두 번이나 사용되고 있는데, 이 베드로가 보기에 아름다운 건 뭐냐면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부당한 것, 슬픈 것, 불의한 것을 참는 거예요. 이게 아름답다고 되어 있어요. 그것을 주장하고 하나님 안에서 벗어나고 그래서 신앙을 엎어 이런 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그게 정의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부당한 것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참으면 그게 아름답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할 때에도 선을 행할 때도 고난 받을 때가 있어요. MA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 뒷담화를 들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잠잠히 하나님 앞에 참으면 이게 이제 십자가 안의 신앙이거든요. 그것이 아름답다. 왜 할 말이 없겠어요? 왜 항변의 논리가 없겠어요? 여러분, 우리 그럴 때 십자가 안에 초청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침묵하셨어요. 여러분, 그것이 성경적으로 볼 땐 아름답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또한 하나님의 주님의 이해할 수 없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우리 8절 같은 데 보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다시 유대로 돌아가자. 근데 거기 가면 지금 방금 돌로 치려고 했는데 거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제자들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것으로 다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사명을 이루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9절과 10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않는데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 사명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다. 그게 가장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판단해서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생명을 잃게 되는 길이다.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런 말도 사실은 우리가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이게 위험한 게 뻔한데, 안 될 게 뻔한데, 그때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이 말씀을 듣겠어요? 누가 이 말씀을 옳다고 하겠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이지만 우리의 신앙의 삶에 한번 비교해 본다면, 빗대어 본다면 이런 일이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요즘 시대에 이 전도가 딱 이렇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어저께 노회 총회, 노회 그 총대를 뽑는 거기 잠깐 갔다 왔는데, 목사님들이랑 얘기했는데 5월달에 우리 총동원 전도 있지 않습니까? 저도 갖다 붙여놨는데 저도 한번 물어봤어요. 목사님 교회는 총동원 전도 어떻게 하세요? 했더니 힘들다고 <laughs> 다들 얘기하시더라고요. 불과 5년 전하고 지금하고 다르시대요. 성도들이 전도를 안 하려고 한대요. 그 이유가 뭐냐 하고 봤더니 교회의 전통적인 전도의 방법에 반대한다는 거예요. 얘기하는 게 들어보니까 전도를 방법론으로 생각하신대요. 이런 거죠. 전도는 단위 시간당 투입되는 물질이나 정력에 비해서 매우 비효율적이고 매우 비생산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그 논리에 항변할 게 없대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가서 전도하고 물질을 투여하는데 전도되어 오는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전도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이 전통적인 교회의 방법의 전도에 반대한다. 전도는 어떤 방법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전도가 방법론이라고 하는, 여러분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 전도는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성령의 사건이에요. 저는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오늘 주님이 죽으러 가자 그 얘기잖아요. 지금 거기 가면 또 돌 맞을 텐데 거기 가자 얘기했을 때 제자들이 선뜻 동의하기가 어렵으면 이거는 십자가 안으로 초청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한 일례가 제 전도를 예를 들었는데, 전도는 아무리 최첨단의 방법으로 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개입이 없으면 아무 변화가 없어요.
때로는 조금 이렇게 하더라도 기도하고 순종하고 전도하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나 한마디에 작은 내 순종에 믿는 불신자들이 주께 나오는 것을 보면서 입이 벌어져요. 그냥 단순히 한마디 했을 뿐인데 그분이 그 전도지를 들고 교회 와서 예수 믿는 것을 경험해 본다면 방법론이 아니란 사실을 알게 된다고. 수억만금을 투자해도 그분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을 보면 아, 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십자가 노래의 초청에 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 3절에 11절을 보면요, 거기도 이런 동의할 수 없는 얘기가 나와요. 나사로가 잠들었다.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배운 우리들이 생각할 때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들었을 때 굉장히 궁색한 얘기로 들려요. 신앙은요, 십자가 안에 초청이 되면 이런 현상들이 계속 있어요. 부딪혀요. 이런 베드로가 나사로가 잠든 거예요? 잠들었나요? 아니죠. 잠든 게 아니라 죽은 겁니다. 죽은 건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주님의 말씀의 의도가 있습니다. 그 말씀의 의도를 들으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의도를 알아들으려면 주님과 같은 방향, 같은 길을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말씀을 알아들을 수 없어서 궁극적으로는 그 공동체에서 유익을 누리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15절 같은 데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거기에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더 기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냉정하고 이상하게 들릴 수 있어요. 내가 그 병들었던 자리에 없는 것이 너희가 기뻐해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나사로가 병든 자리, 힘들어하는 자리에 있었다면 나사로는 결코 죽지 않았을 것이고 병 고침을 받고 문제가 해결되었을 것이다. 그렇다면 병 고치는 것보다 더 큰 증거를 너희가 볼 수 없었을 것이다. 예수님은 단지 나사로의 병을 고치는 것보다 더 큰 영광을 보여주실 의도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내가 차라리 거기에 없었던 것이 너희가 더 기뻐해야 된다. 나는 병 고치러 온 사람이 아닌 너희를 살려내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신앙, 이 어떤 결과에도 하나님을 인정하며 또 신뢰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방법에 아멘으로 순종할 수 있는 신앙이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신앙은 순교의 신앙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마지막으로 이 도마의 결단을 한번 우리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16절에 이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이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자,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요 조금 되게 난해해요. 근데 왜냐하면 이 도마가 어떤 심정으로 이 얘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주석마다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비웃게, 비웃는다 이런 표현도 있지만 어떤 표현으로는요, 예수님의 그 동의 방법에 죽으러 가자, 우리 유대로 가자, 또 병이 내가 이 자리에 없어서 이 나사로가 죽은 게 오히려 더 너희한테 은혜다, 이런 말들을 사실 동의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 도마가 비웃든 그래 우리도 죽으러 가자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얘기하는 주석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반적인 내용을 볼 때 이 도마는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안에서의 신앙에 동의하고, 자, 우리도 그렇다면 죽으러 가자, 왜냐하면 다시 살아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결단으로 그 고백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도마는 지금 죽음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고 말하지만 그 길 끝에는 이 나사로의 부활이 있고, 죽는 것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안으로의 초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가운데 여러분 거절하지 마시고 오늘도 그 고난 가운데 이해되지 않지만, 선뜻 받아들이기는 어렵지만 주님의 그 고난의 초청에 응하시고 오늘도 그 생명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